안녕하세요. Goofy 사십오입니다. 오늘은 unboxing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어, 오늘은 제 longboarder 인생 첫 번째 롱보드 unboxing 영상입니다. 로디드사의 롱보드고요. 어떤 롱보드일지 이제 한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packaging은 좀 뭐 별다른 건 없고요. 자, 이제 꺼내 보았는데요. 자, 이 롱보드는 바로 로디드사의 패텀입니다. 로디드사의 패텀은 cruising과 pumping 그리고 ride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된 퍼포먼스 롱보드입니다. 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요. 품질이 좋아 보입니다. 어, 우리 패텀의 규격은 삼십삼 인치 길이에 구 점 이오 인치 너비를 가지고 있어서 컴팩트한 롱보드의 모습을 잘 갖추고 있어요. 로디드사의 롱보드들은 이런 그립 테이프 디자인이 특이하기로 유명한데요. 이런 로고가 들어간 부분이라든가, 어, 그립 테이프의 커팅 부분도 굉장히 특이하고 트렌디한 모습을 한눈에 볼 수가 있었습니다. 패텀의 첫인상에서부터 보여드리듯이 이 바퀴가, 이 휠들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색상부터 크기까지 범상치 않은 모습입니다. 바로 이 바퀴는 오랭가탕의 데드봇입니다. 이러한 휠은 저에게도 정말 처음 접해보는 휠인데요. 지름이 무려 백오 밀리미터, 너비는 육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팔십이 듀로미터입니다. LDP, downhill, cruising 등 긴거리 riding과 효율적인 pumping에 최적화된 휠입니다. 그리고 이 롱보드에는 G범사의 Z bracket, 트럭으로는 페리스 버전 투 백오십 밀리미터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로디드 패텀의 Z bracket은 트럭 각도를 조정해 pumping 효율과 안정성을 높이는 부품입니다. 앞 트럭은 기동성을, 뒤 트럭은 안정성을 강화해 장거리 riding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는 특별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bushing은 제가 타보면서 좀 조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보드의 총무게는 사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로디드 패텀의 그래픽은요, Polynesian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 파도와 물결을 표현한 디자인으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철학과 탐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곡선 패턴과 푸른 색조는 바다의 유려함과 자유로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가능케 한 나나 스튜디오는요, 로디드 보드의 그래픽 디자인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창작 스튜디오로서 자연, 문화, 그리고 라이딩 철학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폴리네시안 문화, 바다, 자연 등의 모티브를 활용해 각 보드의 개성과 퍼포먼스를 담아내는 예술적이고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잘 알려져 있죠. 제가 로디드사의 Fathom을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었습니다. 십일월 달에 있었는데요. 어, 팩토리 세컨라고 해서 어, 제품이 완성은 됐지만 좀 B grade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살짝의 저도 보면 이런 코너에 페인팅 좀 실수가 살짝 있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바퀴에도 아주 작은 홈이 좀 파여져 있는 것이 있었는데 어, 저에게 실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서 가격 대비 너무 잘 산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막상 unboxing을 하다 보니까 더 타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많이 생기고요. 곧 제가 일정을 잡아서 이 보드 정말 최고입니다. 정말 이거를 꼭 타고 여러분들께 또 멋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Goofy 사십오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